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항상 존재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내 계좌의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큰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종목들 반드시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지금 이 시장이 하락할 때 이런주식 사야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백팔십 조 규모로 성장할 전기차 저평가 탑쓰리 종목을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많이 하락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어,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설명해 드린 바가 있었죠. 바로 어떤 사이클이냐? 바로 금리 인상 사이클 이후에 항상 주식시장의 움직임입니다. 실제 양적 완화 이후에 엄청난 돈들을 풀고 양적 완화가 종료가 되고 미국이 금리 인상을 시작할 시점 이후부터, 어, 시장은 오히려 떨어지는 것이나 신고가를 찍으면서 올라갔었는데요. 특히나 다우존스 지수는 좀 더뎠을지언정 나스닥 지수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졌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 당시와 마찬가지로 미국 경제는 실질적인 회복과 동시에 증시의 신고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미국 중심의 회복, 이게 가장 시장의 키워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미국 중심의 회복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증시는 다시 한번 반등 상승을 보이게 되는 거고, 한국 증시 또한 미국 증시보다는 약하지만 분명히 우상향을 보여주는 흐름들, 저점을 찍고 우상향을 보여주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나서 한국 경제도 본격적으로 회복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렇게 신고가 랠리를 달리는 현상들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이런 와중에 그럼 도대체 과거 미국 중심의 회복이 어떻게 일어났을까? 어, 여러분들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께 사례를 드리면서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실질적인 회복에 가장 대장이 될 만한 섹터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오 년도 경제 회복의 대표 업종입니다. 반도체하고 자동차예요. 되게 뻔하죠. 이 두 개의 업종인데요. 근데 이 두 개의 업종을 크게, 어, 판매량을 증가시켰던 요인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스마트폰, 어, 파-, 반도체 수요를 증가시켰던 스마트폰이라는 게 등장했고요. 새로운 기술의 발전으로 소비를 촉진시켰습니다. 손에 모두 다 컴퓨터를 들고 나가는 것 같은, 어, 효과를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친환경 자동차입니다. 친환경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어, 자동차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환경을 조금 더 아끼면서 효율 높은 자동차들이 나왔죠. 최근에는 뭐 전기차겠지만 이때 당시에는 디젤 자동차가, 어, 이, 어, 지금 과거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이천팔 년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 양적 완화가 진행되면서 가장 강력하게 밀렸던 게 바로 디젤 자동차입니다. 전기차까지는 아니고 디젤 자동차가 가장 강력하게 밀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친환경적 규제를 때렸기 때문인데요.
규제를 높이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어, 휘발유 자동차들에 대한 규제가 커지고 그로 인한, 어, 지금 이제 문제점들이 드러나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규제를 피해서 디젤 자동차 판매량이 증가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어, 멀쩡하게 가솔린 자동차를 들고 있었던 사람들도 디젤 자동차로 바꾸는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자동차 사이클을 고속화를 촉진하게 되는데요. 원래 보통 자동차 사이클이라 함은 못해도 한 십 년, 이십 년 정도는 지나야지 자동차를 교체 시기가 오게 되는데요. 어, 보통 한 최소 못해도 한 십 년 정도 걸리죠. 근데 이 교체 시기를 좀 더 앞당기는 효과가 바로 친환경 자동차, 아, 지금 현재 규제 정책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자동차 보조금 정책과 함께 나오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폭발적인 판매량을 기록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미국 시장 자동차 기업들도 엄청난 실적을 내면서 성장하게 됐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케이스로 바로 미국이 과거 이천십오 년도 당시 이후부터 그 전 이전부터도 그렇고 경제, 무너진 경제를 살려내는데 키워드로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때 당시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은 뭐가 있었느냐? 가장 대표적인 기업은 삼성과 현대가 있었죠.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근데 안타깝게도 이천십오 년도 이후에 엄청난 판매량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좀 애매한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실제 현대가 해외 시장의 공략이 실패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좀 도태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어, 그에 반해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천, 어, 이천 년도 초, 이천십 년도 이후부터, 어, 지금 현재 폭발적인 성장 삼박 판매를 보여주고다가 이렇게 조금 감소하긴 했지만 계속해서 일 위의 자리를 기록하게 되면서 역시나 삼성이라는 기업은 이천십오 년도 이후에도 엄청난 판매량을 계속해서 기록했었죠. 자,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반도체 판매량도 굉장히 크게 증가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라는 기업은 이 미국의 금리 인상 시기 쌍바닥을 찍은 이후에 증시가, 어, 삼, 이 기업만 독보적인 회복이 쭉 나오게 되면서 이 년간 대세 상승을 날리게 됩니다. 삼성전자라는 기업 자체가 백오십 퍼센트라는 폭등을 하게 되는, 어, 구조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실제 삼성전자가 백오십 퍼센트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 중소형 기업들은 굉장히 더 큰 대박을 쳤을 겁니다. 어, 이제 뭐 제가 핸드폰 부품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폭발적인 나온, 폭발적으로 성장이 나온 기업들도 있는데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가장 예제로 들어드리면 동진쎄미켐이라는 기업은 사백오십 퍼센트 올랐고요. 한미반도체는 백팔십 퍼센트 올랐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는 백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들 이 종목들 이외에도 백 퍼센트 이상 오른 종목들 넘쳐날 만큼 굉장히 큰 호황을 누렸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면 되겠죠. 어, 자, 그렇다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 경제 회복의 키워드는 무엇일까? 과거와 비슷할 겁니다. 똑같습니다. 저는 사실 반도체하고 자동차요. 바뀐 게 없어요, 여러분들. 정책엔. 이게 엄청난 게 변한 것 같지만 바뀐 건 없어요. 다만 중간에 키워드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 중간에 키워드가 바뀌었기 때문인데 어떤 키워드냐? 과거에는 스마트폰이었다고 했다면 지금은 메타버스 기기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에, 지금 과거에는 디젤 자동차였다고 한다면 최근에는 전기차로 바뀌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바로 이 자동, 자동차와 메타버스 이 두 가지 키워드에서 무엇을 반도체와 자동차 업종의 성장을 키워낼 수 있을 만한 키워드가 아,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관련된 두 개의 업종은 앞으로 이 미국 주도에서 성장을 이뤄내면서 엄청난 매출을 성장과 함께 시장 성장이 나올 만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미국 주도에서 만들어가는 이 시장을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도 잘 공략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물론 메타버스 분야도 물론 좋겠지만 저는 특히나 아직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는 와닿기 좀 어렵고요. 아직 기술 개발이 아직 많이 돼야 됩니다. 아직 초기 단계라 보고, 어, 그에 비해서 생각보다 상용화도 빠르고 매출이 빠르게 증가할 만한 가능성이 높은 전기차 업종이 좀 더 매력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 생각하는 대표 업종은 아, 바로 저는 현대의 전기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대가 이번에 칼을 갈았다는 게 좀 느껴지시죠? 최근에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기업을 인수해버렸습니다. 아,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우 왜 인수했느냐? 뭐 보시면은 뭐, 어, 뭐 전쟁용 로봇이라든가 뭐 운반용 로봇이라든가 아니면 뭐 지금 현재 뭐 인류와 비슷한 보행, 직립보행 로봇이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이, 이런 로봇들이 지금 대표적으로 나와 있지만 사실 이것 때문에 인수한 건 아니고요. 뭐 때문에 인수했냐면 바로, 어, 전기차를 생산할 어, 로봇 자동화 시설을 만들기 위해서 이 기업들을 인수해버렸습니다. 전기차 유럽, 미국 현지 생산 대체 대세, 현, 전대차 그룹 해외 생산시설 서두르나라는 기사입니다. 실제 팔조가량의 엄청난 투자 자금을 들여서, 어, 현대차 자동차를 만들어서 판매하기 위한 거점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대차라는 기업이 그 어떤 기업들보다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아, 구-, 특히나 우리나라 국내에서 이런 노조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시달렸던 기업이기 때문에 특히나 현재 시대에 맞춰서 로봇 자동화 시설을, 아, 앞세워서, 어, 지금 현재 엄청난 생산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출시 일정도 나와줬는데요. 아이오닉 식스, 아이오닉 세븐, 어, 지금 현재 출시 일정이 나왔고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이번 연도 칠월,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에, 어, 지금 이제 에스유브이도, 어, 지금 현재 출시할 계획으로 현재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관련된 업체들이요, 어, 뭐 무조건 성공한다, 현대차가 무조건 성공한다, 이건 모를 것 같아요. 이건 확실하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요, 기대감은 있을 겁니다. 어, 그만큼 현대차가 제스처를 취해준 것도 맞고요. 어, 그에 따라서 미국 시장도 엄청나게 커질 것도 맞습니다. 예, 이 두 가지는 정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기대감 정도는 굉장히 크게 키워갈 만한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여러분들께서 아이오닉 식스와 아이오닉 세븐 출시 일정에 따라서 관련된 주가가 크게 튀어줄 수 있다. 특히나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을 기준점으로 해서, 어, 우리가 주가 상승, 현대차 관련된 부품 관련된 기업들을, 어, 한번 주목해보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겠다라는 설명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저는 현대차 아이오닉 관련 종목들 주목해보시라 설명드리고요. 가장 첫 번째는 현대공업, 어, 그리고 오늘자 굉장히 크게 급등했었던 구영테크라는 기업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구영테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왜 급등했냐면 현대차의 부품사로 이제 선정이 됐다. 미국 현지 생산을 하는, 어, 이 현지 생산에서 구영테크라는 기업의 부품이 공급돼서 생산이 돼서 이제 현대차에 달려나간다라고 현 선정사, 선정이 되기, 되기, 되자마자 이제 오늘자 상한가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다시 떨어질 수 있는, 어, 지금 현재 흐름이라고 여러분들께 좀 위험하다라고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는 이 관련된 기업이 얼마나 조정받든 다시 크게 튀어줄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일정도 확인해 가시면서 현대차의 전기차 판매량 앞으로 기대감에 추가적인 큰 파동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으니까 구영테크라는 종목 눌림목 천천히 나올 때마다 모아 가시면 큰 수익 볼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에 비해서 좀 저가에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현대공업이라는 기업이 있고요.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아이오닉, 아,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이오닉의 부품을 납품할 만한 가능성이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현대공업이라는 기업이 앞으로 아이오닉 자동차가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매력적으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두 가지 종목들 매력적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인되셨죠? 두 가지 종목 보여드렸어요. 둘 다 뭐 실적적으로 뭐 상장 폐지라든가 뭐 특별한 큰 위험이 있는 기업들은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은 안심하시고 진행을 하셔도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두 번째, 뭐 지금 현재 뭐 현대 관련된 기업들도 물론 있겠지만 해외 기업들에 관련된 기업들도 있습니다. 제가 항상 이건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빼, 설명드릴 때마다 빼놓지 않고 설명드린 건데 지금 현재 명신산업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명신산업. 명신산업이라는 주가가 지금 뭐 신저가를 기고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기업을 까먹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과거에 테슬라 관련 종목으로서 가장 대장주로서 움직였었던 기업입니다. 신규 상장 이후에 주가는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던 대장주격 종목이고요. 최근에 엄청난 설비 투자를 통해서 미국 현지의 공장들을 지원해놨습니다. 지어놓은 이유는 자연스럽게 이 부품들을 미국의 전기차 시장에 납품하기 위해서겠죠. 그래서 명신산업이라는 기업이 기존의 테슬라라는 기업과 계약을 맺고 납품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테슬라의 생산량뿐만 아니라 테슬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의 부품을 공급하게 됨으로써 주가 실적 상승에 대한 가능성들이 매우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관련 종목으로 엮일 수 있는 명신산업이라는 기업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주식 분할 이슈가 있는데 주식 분할 이슈가 끝나고 나면 아마 저는 주가가 단기간 조정받았다가 다시 대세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타이밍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명신산업을 한번 지켜보시면 어, 굉장히 매력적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아, 그래요. 좋습니다. 이 부분 확인하시면서 명신산업 저가에서 한번 천천히 파동이 나오기 시작할 때 여러분 공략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시 어, 지금 현재 죽어있던 주가가 육십일 이평선을 뚫어주기 시작할 때부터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초록색 선이 육십일 이평선이거든요.
육십일 평선이 조금 다시 한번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어주는 시점에 가장 초기의 종목들이 어, 이 육십일 평선을 돌파하고 나서 흐름이 달라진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로 육십일 평선을 돌파가 나오면 그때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타이밍 맞춰서 매매 거래하시면 지루하게 기다리지 않고 어, 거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코캡이라는 종목입니다. 에코캡 같은 경우에는 에코 에코캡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냐면 이 전기차를 생산하는 리비안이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제가 유일하게 테슬라라는 기업을 이겨먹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설명을 제가 예전부터 드린 바가 있죠. 이 리비안이라는 기업은 바로 픽업 트럭, 전기차인데 그들 중에서도 트럭과 관련된 걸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에스유브이하고 에스유브이 차량하고 픽업 트럭. 뒤에 살짝 어, 지금 이제 공간이 있는 게 픽업 트럭이라고 하는데 이 픽업 트럭 우리나라에서는 안 쓰겠지만 해외에서는 판매량이 가장 일 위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이 미국에서 특히나 이런 큰 픽업 트럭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픽업 트럭을 전기차로 생산하고 있는 리비안은 어, 매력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 보시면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특히나 테슬라가 아직 어, 사이버 트럭을 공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 아직까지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픽업 트럭과 관련해서 어, 판매를 이미 진행하고 있는 에코캡 생산에 대한 양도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으니까요. 실적 관련 종목으로서 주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코캡 같은 경우에는 이 픽업 트럭을 생산하는 이 리비안이라는 기업의 부품을 납입하고 있습니다. 어, 엄청난 큰 폭등까지는 아니겠지만 과거 이미 저가에서부터 큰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폭등까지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한 여러분들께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파동을 먹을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에코캡이라는 종목 잘 주목해 보시면 또다시 큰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실 만한 종목은 현대공업과 구영테크 그리고 명신산업과 에코캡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들 이외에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은 종목들 굉장히 많지만 여러분께서 적어도 이 정도 종목만 알고 계셔도 저는 아이오닉 이 파이브에 이어서 아이오닉 식스가 나오는 이번 연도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을 중심으로 분명히 좋은 수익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미국이 위기다, 미국이 위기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미국이 위기라는 얘기가 나와도 결국 미국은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실 점이 있는데요. 양적 완화가 미국의 위기를 불러왔습니다만은 미국의 이 위기는 항상 양적 완화는 단점만 나오진 않습니다. 엄청난 돈이 풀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술 개발에 투자했다라는 점 생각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글로벌 기업들이 엄청난 돈을 엄청난 투자에 시작했고요. 이 투자한 것들은 전부 다 기술의 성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 집중적으로 성장시킬 섹터는 메타버스하고 현재 전기차, 그들 중에서도 매출이 가장 성장이 가장 빠르게, 어, 표면적으로 드러날 만한 업종이 바로 전기차 업종이니까 이 업종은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오히려 시장 경제가 무너져도 이 업종만은 살아남으면서 성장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관련된 섹터는 반드시 체크해 두시면서 여러분께서 공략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꼭 알아두세요. 근데 나는, 어, 내가 시장의 저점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어떤 타이밍에 주식을 매수했는지 모르겠다. 조금 여러분들께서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어느 정도 드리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바로 어디냐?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어플에서는요. 어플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로 여러분들께, 어, 지금 추천 종목들, 무료 추천주, 그리고, 어, 여러분들께 뭐 시황, 그리고, 어, 급등주 포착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어, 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뭐 작게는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 어, 여러분께 최고의 종목을 추천드린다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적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죠. 시황 같은 경우에는 매일 아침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에 올라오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어, 한, 매일매일 시장, 주식시장에서 사, 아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노력을 통해서 알 수 있을 만한 정보 자료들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스로도 여러분들께서 노력하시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한 시간 들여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시장에, 전일자 시장에, 해외시장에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떤 뉴스들이 있었고 어떤 관련 종목 주목해야 되는지 정리할 수 있으신 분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죠? 예. 어, 아직 여러분들께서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어, 저는 오 분만 투자해서 이미 제가 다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보고 시장에 들어가느냐 안 보고 들어가느냐는 굉장히 크게 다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어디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냐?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 라고 구글 플레이스토어하고 앱스토어에 직접 검색하시면 나오게 됩니다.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고요. 어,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요. 이재진 혹은 이재진 상한가랠리 하는데 이재진 상한가랠리 너무 기니까요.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검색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해당 화면에서는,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급등 추천주 그리고 시황, 당일 상한가 분석이 시황입니다. 그리고 급등 포착주 자료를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해드렸듯이 저는, 어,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께 꾸준한 수익을 계속 내드렸죠. 작년 칠월 달부터 해서 이번 연도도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높은 수익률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계속해서, 어, 좋은 수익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충분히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어, 종, 정말 높은 확률로 수익 날 수 있을 만한, 어, 종목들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시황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런 종목들을 어떤 타이밍에 왜 어디서 어떻게 매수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타이밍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어요. 언제 선발대를 보내야 되고 언제 강력하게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지 예, 여러분들께 타이밍을 맞춰서 말씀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관련된 뉴스와 함께 해외 지수, 뭐 시장에 대한 이야기, 주요 지표들, 그리고 전일자 상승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보통 다음 날도 그 강하게 이어진 특별한 경우가 없습니다. 경우가 아니면 다음 날도 더 큰 급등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제 의견과 함께 간단하게 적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내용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급등주 포착주 자료에서는요, 여러분들께 이런 이만 명 구독자 이벤트, 이제 테마에 대한 이슈 정리해드린 건 각자 뭐 궁금하신 건 뭐 메타버스나 뭐 물류대란이나 시멘트 궁금한 거 검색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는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건 이만 명 구독자 이벤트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현재 어, 교육 강의입니다. 현재 교육 강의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아마 스스로 제가 추천 종목들 드리면서 팔십 퍼센트 이상 확률을 직접 느끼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나는 성장하고 싶다, 난 누군가에 의지하고 싶지 않고 좀 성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사실 주식시장에서 누군가에 의지하는 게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의지해 주신 분들 있으셔서 저도 저 또한 굉장히 영광이고 굉장히 좋지만 결국 주식시장은요, 혼자 살아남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자리에 혼자 머물지 않고 성장할 수 있으신 분들은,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지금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해당되는 영상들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에 직접 적용해 보시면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제시해드리는 방법은요, 최고의 방법 아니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여러분 엄청난 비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어, 보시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연한 것들이에요. 하지만 그 당연한 것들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죠. 그 당연하게 해야 되는 것들을 여러분께 말씀해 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렸듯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승률을 이어갈 수 있는지 비법을 담아놨으니까 내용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요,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급등 추천 종목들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을 여-, 여러분들께서 혼자 조금 다운로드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어딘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영상의 댓글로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매번 영상에 보시면 첫 번째 댓글에 제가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 오늘 준비한 영상 하면서 첫 번째 댓글에 지금 자세히 보기 버튼 클릭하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링크 나옵니다. 각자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아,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어플리케이션에서 높은 승률로 어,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종목들도 드리고 시황 드리고 그도 포착주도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너무 좋은 걸 드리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항상 어, 제가 댓글로 항상 여러분들께 가끔가다 보면 꼭 나오게 되는데요. 어떤 얘기냐면 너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느냐. 그러니까 너가 이런 행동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나중에 이거 어플리케이션 무료라고 해놓고 강제로 자동으로 내가 모르는 사이에 유료 결제 시켜놓는 거 아니야. 어, 이런 걱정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니면은 저거 너 추천 종목 이거 확률 높은 추천 종목 있으면 너 혼자 하지 왜 남을 주느냐. 이게 말이 되느냐. 뭐 너에게 무슨 이득이 있다고 이런 거 주느냐. 나중에 너 세력하고 결탁 맺어서 물량 떠넘기기 하는 거 아니냐. 물량 넘기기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죠? 요즘에 믿을 게 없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실제 이런 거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근데 말씀드리면 전 유료 결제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이 어플리케이션의 유료 결제 여러분들 설정 넣는 방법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물량 넘기기? 어, 물량 넘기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왜냐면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를 통해서 충분한 이익을 이미 챙겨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왜 그런 거냐면 어, 저는 첫 번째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저에게 어느 정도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을 받아서 저는 이미 브이아이피 유료 회원을 현재 어, 통해서 저는 고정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이 유튜브를 운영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고정 이 광고 수입도 들어오게 되겠죠. 뭐 이런 게 들어옵니다. 고정 수입. 고정 수입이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사실 그럴 만한 이, 이 생각이 안 들죠, 당연히. 그리고 저는 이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를 통해서 어, 영상을 보시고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다른 영상들보다 한 끗 다를 겁니다. 어, 조금 더 실전에 맞춰져 있다. 실전 투자하는데 직접 여러분들께 사용하시기 좋은 자료들과 영상들과 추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특히나 많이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퀄리티 높은 종목들을 그냥 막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가끔 어, 아, 이렇게 왜 이렇게 퀄리티가 높지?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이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저는 예, 또 하나의 이득을 얻고, 얻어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뭐냐면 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저는 굉장히 나태한 사람이고요. 주식시장에서 나태한 사람은요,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똑똑한 사람도 수익을 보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어, 더 중요한 것이 성실함입니다. 매일매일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흐름을 놓치지 않고 메이저에 대해 흐름들을 매일매일 읽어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러한 흐름들을 읽지 못하게 되는 게 이 성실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성실하지 못한 제 단점을 이겨내기 위해서 매일매일 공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께 매일 급등 추천 종목들 드리면서 시장에서 확률 높은 추천 종목 드리겠다 설명드려서 이천 분, 삼천 분씩 매일 보시고요. 매일 시장의 상한가 분석 글 보신다고 해서 매일 천 분, 이천 분 들어와서 글을 보십니다. 여러분께 약속드리고 추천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영상들을 말씀드리겠다라고 설명드리면서 저 스스로도 한 번 더 공부하게 되는 계기로 삼는 겁니다. 여러분들 글 대충 적을 수 있을까요? 대충 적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올립니다. 매일매일. 이런 걸 대충 올릴 수 있을까요? 뭐 대충 못 올립니다, 여러분들. 추천 종목들, 여러분 최고의 종목은 아니지만 팔십 퍼센트 확률이 나온 종목들 대충 올릴 수 있을까요? 대충 올릴 수 없어요. 시장에 대한 생각과 고민을 수없이 거듭한 끝에 나오기 때문에 승률이 나오는 거고 좋은 이슈들, 분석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세상에, 세상에 정답을 말하지는 않겠죠. 저는 세상에서 최고의 사람도 아닙니다. 최고의 투자자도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 저 같은 사람이라도 이런 노력을 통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승률을 내고 있다는 부분이겠죠. 이러한 승률을 꾸준히 이어가기 위해서는 저는 반드시 꾸준한 성실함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그 성실함을 채우기 위해서 유튜브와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는요, 여러분들을 드리기 위한 정보 자료가 아닌 저 스스로 공부하고 정리해 놓기 위한 자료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저는 충분한 단점 보완, 고정수익과 단점 보완으로서 제 개인적인 이득을 다 챙겨가고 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뭐 하시면 됩니까? 어, 저만 이득을 챙겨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이득을 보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올려드리고요. 무료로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어플리케이션 가입하시고 꾸준히 종목 추천 종목들과 시황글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어, 승률 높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계좌는요, 일주일 만에, 이주일 만에 안 바뀝니다. 한 달 만에 안 바뀝니다. 하지만 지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를 꾸준히 보시면요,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장담코 말씀드리는데 삼 개월이면 시장 여러분들 계좌가 바뀔 수 있으실 겁니다. 적어도 여러분들 계좌의 방향성, 주식 매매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어떻게 여러분께 접근하셔야 승률을 높여나갈 수 있는지 어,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해당 어플리케이션 내용들 확인하시면서 스스로의 승률을 높여가시는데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요, 좋습니다. 어, 그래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 어디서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지금 영상, 해당 영상에서 바로 아래 보시면 댓글창 있다 말씀드렸죠. 댓글창에 더보기 버튼, 첫 번째 댓글에 더보기 버튼, 자세히 보기 버튼이죠. 자세히 보기 버튼 클릭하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링크 나옵니다. 각자 맞는 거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삼성 핸드폰 쓰신 분들 안드로이드 하시면 될 것 같고 아이폰 쓰신 분들 아이폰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